여름 끝자락 마당에 강아지가 짧게 짖었다. 기찬은 낡은 보퉁이를 묶고 있었다. 끈이 몇 번이나 풀렸다. 손이 떨렸다. 안채에선 형수의 목소리가 날카롭게 새어나왔다. 언제까지 얹혀 살 거예요? 사람 체면도 없나? 말끝이 비수처럼 등줄기를 훑고 지나갔다. 순애가 방문 앞에 섰다. 갓난 아이가 품에서 꾸벅 잠들어 있었다. 당신 오늘은 그냥 넘어가요. 농사 끝나면 우리 방 하나 얻자요. 기찬은 고개를 들지 못했다. 미안하오. 내가 남자라면서 자꾸 작아지네. 장독대 옆으로 바람이 지나가며 흙냄새가 났다. 기찬은 형을 흘깃 보았다. 형은 입술을 깨물고 고개만 떨궜다. 말 대신 침묵이 더 큰 소리를 냈다. 기찬은 문지방을 넘으며 마지막으로 뒤돌아봤다. 아이의 작은 손가락이 허공을 더듬었다. 순애의 눈이 붉었다. 잠시 다녀오겠소. 그 말은 너무 가벼웠다. 대문을 나서자 흙길이 길게 늘어졌다. 신발 밑창이 모래를 밟는 소리가 규칙적으로 들렸다. 발걸음은 앞으로 가는데 마음은 집 뒤편 감나무에 매달렸다. 버스 정류장엔 먼지와 햇살이 떠 있었다. 기찬은 호주머니에서 동전 몇 개를 꺼내 쥐었다. 손금 속으로 땀이 모였다. 버스가 왔다. 문이 열리고 뜨거운 바람이 얼굴을 스쳤다. 기찬은 잠깐 멈칫했다. 다녀오겠소. 방금 한 말을 마음속에서 한 번 더 되뇌었다. 버스가 떠났다. 집과 들판이 천천히 뒤로 미끄러졌다. 그는 창에 이마를 대고 눈을 감았다. 그날의 침묵이 아주 오랫동안 돌아오지 않을 것을 그는 아직 몰랐다. 겨울 바람이 집 틈새로 스며들었다. 순애는 새벽 4시에 눈을 떴다. 아이들 셋이 다리를 엉켜 자고 있었다. 그녀는 부엌에 냄비를 덮으며 밀가루죽에 소금 한 꼬집을 넣었다. 오늘도 이걸로 버티자. 속삭이듯 말하며 입김을 후 불었다. 아침이면 마을 사람들이 골목 어귀에서 수군거렸다. 저 집 남편은 아직도 돌아오질 않는다지? 그녀는 아무 대꾸도 하지 않았다. 대신 머리에 수건을 질끈 동여매고 들판으로 향했다. 손바닥은 굳은 살로 뒤덮였고 손톱 밑엔 흙이 늘 박혀 있었다. 아이들이 자라며 아버지 이야기를 물을 때면 순애는 늘 같은 말을 했다. 멀리 갔어. 언젠가 돌아올 거야. 그 말은 믿음이라기보다 스스로를 붙잡기 위한 주문이었다. 밤이면 기찬이 떠난 날 입었던 낡은 셔츠를 꺼내 무릎 위에 올렸다. 당신 이 냄새 아직도 있어요. 그녀는 셔츠에 얼굴을 묻었다. 형은 가끔 쌀 한 되를 보내왔다. 하지만 형수는 늘 눈을 흘겼다.
괜히 불쌍한 척 하지 마라. 다 자업자득이지. 그녀는 대꾸하지 않았다. 다만 아이들이 그 말을 듣지 않기를 바랐다. 봄비가 내리던 어느 날 순애는 막내 손을 잡고 장터에 갔다. 중고 교복 한 벌을 사기 위해서였다. 1,000원짜리 몇 장을 쥔 손이 떨렸고 옆집 아주머니가 몰래 던진 지폐 한 장이 눈시울을 붉혔다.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나 입술이 다물어지지 않았다. 밤이 깊어지면 그녀는 문 앞에 걸린 호롱불을 끄지 않았다. 혹시라도 그가 돌아올까 그 불빛을 길표처럼 두었다. 그리고 아이들을 덮으며 중얼거렸다. 기찬 씨, 이 불빛 보이죠? 여긴 아직 당신 자리 남았어요. 창밖엔 벌써 매미 울음이 시작되고 있었다. 그녀의 하루는 여전히 끝나지 않았다. 해시태그 신3 이친 이름. 서울 변두리의 새벽 공기는 시멘트 냄새로 가득했다. 기찬은 헬멧을 눌러쓰고 철근 더미 위에 올라섰다. 손끝이 터져 있었고 무릎은 오래된 상처처럼 시렸다. 아이고 형님, 또 밤새셨습니까? 동료 만수가 담배를 내밀었다. 기찬은 연기를 한 모금 머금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살아있으려면 일은 해야지. 저녁이면 그는 허름한 여인숙으로 돌아왔다. 방엔 낡은 달력과 알루미늄 밥통 하나. 창가에 놓인 국화 한 송이가 유일한 색이었다. 그는 매일 수첩에 날짜와 금액을 적었다. 오늘 일당 5만 원. 순애모 5만 원. 적어놓고는 그 돈을 아무에게도 붙이지 못했다. 명절마다 마음이 흔들렸다. 올해는 가야지. 그는 두세 번 고향으로 향했다가 막상 역 앞에서 돌아섰다. 그 얼굴을 어떻게 봐. 한숨이 입김처럼 흩어졌다. 어느 날 공사장 쉼터에서 사람들 사이에 IMF 얘기가 돌았다. 야, 지금 주식 투자 실패로 자살하는 사람이 부지기수래. 진짜야. 기찬은 그 말을 가만히 듣다가 생각에 잠긴다. 그는 다음 날 증권사에 가서 생전 처음 계좌를 만들었다. 그날 이후로 계속 사모은 반도체 주식이 훗날 그의 삶을 바꿀 줄은 몰랐다. 밤마다 창밖 불빛을 보며 그는 중얼거렸다. 순애야, 내가 아직 살아있다. 그 목소리는 바람에 섞여 사라졌다. 아무도 듣지 못했지만 그 순간만큼은 세상이 조금 따뜻했다. 추석을 맞아 친척들과 가족이 모였다. 식탁 위엔 생선조림과 명절 음식들이 올랐지만 분위기는 어딘가 허전했다. 술잔이 몇 번 돌 무렵 경찰이 된 조카 준호가 무심히 물었다. 근데 우리 삼촌은 진짜 돌아가신 거예요? 순간 공기가 멈췄다. 장남은 젓가락을 내려놓고 담배를 물었다. 글쎄다. 살아있을 리가 있겠냐. 그게 벌써 몇십 년 전인데. 순애는 말없이 밥그릇을 닦으며 조용히 한마디 던졌다. 죽었다는 말도 살았다는 말도 못했지. 그녀의 눈빛은 여전히 멀리 어딘가를 향해 있었다. 준호의 머릿속에서 정기찬이라는 이름이 남았다.
경찰서로 돌아온 그는 자료실 컴퓨터를 켰다. 실종자 미확인 기록 1980년대 등록자. 화면 위로 낯익은 이름이 떴다. 정기찬 1950년생. 그의 주소지는 경기도 외곽의 한 공사 현장 숙소. 설마. 준호는 곧장 휴가를 내고 차를 몰았다. 비포장도로 끝에 낡은 컨테이너 한 동이 있었다. 문틈으로 누런 불빛이 새어나왔다. 그는 문을 두드렸다. 안쪽에서 쉰 목소리가 낮게 울렸다. 누구요? 경찰입니다. 혹시 정기찬 씨 맞습니까? 문이 열리자 마른 얼굴의 노인이 서 있었다. 준호는 숨을 삼켰다. 세월이 다 깎아냈지만 그 얼굴엔 분명 가족의 이목구비가 있었다. 누구? 삼촌, 저 조카 준호예요. 모르시겠어요? 가족들이 기다립니다. 노인은 한참 동안 대답하지 않았다. 그러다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래, 아직도 기다려? 그 짧은 질문에 40년의 세월이 한꺼번에 무너져 내렸다. 방 안은 눅눅한 먼지 냄새로 가득했다. 준호는 낡은 책상 위에 놓인 수첩 하나를 보았다. 겉표지엔 손때가 묻어 있었고 희미한 글씨로 순애라 적혀 있었다. 그는 조심스레 물었다. 이게 숙모 이름 맞죠? 기찬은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다. 그 이름 오랜만이구만. 매일 중얼거렸지. 근데 한 번도 불러볼 수가 없었어. 내 입이 부끄러워서. 그의 목소리는 모래를 삼킨 듯 거칠었다. 준호는 말없이 물을 건넸다. 잠시 후 기찬은 낡은 가방을 꺼냈다. 그 안엔 두꺼운 통장과 노란 메모지 뭉치가 있었다. 이건 내가 번 돈이요. 막노동으로 먼지 뒤집었으며 모은 거. IMF 때 헐값이라 사놓은 반도체 주식이 이렇게 불었소. 이걸 좀 전해주게. 그 사람들 너무 고생했을 테니. 준호의 눈이 커졌다. 삼촌, 그럼 같이 가시죠. 직접 드려야죠. 기찬은 고개를 저었다. 이 얼굴로는 못 가. 다 늙은 내가 나타나면 다들 놀랄 거요. 그는 한참을 망설이다 창밖을 보았다. 회색 하늘 아래 빗방울이 천천히 떨어지고 있었다. 그래도 가셔야죠. 늦은 게 죄는 아닙니다. 준호의 말에 기찬의 손이 잠시 멈췄다. 그는 숨을 길게 내쉬었다. 그럼 이번엔 끝까지 가보겠소. 그날 밤 기찬은 한참을 잠들지 못했다. 낡은 수첩을 가슴에 얹고 눈을 감았다. 속삭이듯 중얼거렸다. 순애야, 나 이제 집으로 간다. 늦은 오후 버스가 시골길 언덕을 천천히 내려왔다. 기찬은 창가에 이마를 대고 바깥을 바라봤다. 들판은 노랗게 익었고 감나무에는 주황빛 열매가 달려 있었다. 40년 만에 고향은 낯설었다. 길가 구멍가게는 사라졌고 대신 작은 카페 간판이 걸려 있었다. 버스가 멈췄다. 그는 천천히 내려서 흙길을 걸었다.
한 걸음마다 심장이 쿵쾅거렸다. 집 앞 감나무가 눈에 들어오자 발이 멈췄다. 그 나무 아래엔 여전히 나무의자 하나가 놓여 있었다. 예전엔 아이들이 거기 앉아 그를 기다리곤 했었다. 담장 너머로 여인이 보였다. 머리는 희고 허리는 굽었지만 바로 알아볼 수 있었다. 순애였다. 그녀는 물뿌리개를 들고 화단에 물을 주고 있었다. 그의 발끝이 흙먼지를 일으켰다. 순애가 고개를 들었다. 두 사람의 시선이 마주쳤다. 잠시 아무 말도 없었다. 세월의 모든 소리가 멎은 듯 했다. 기찬은 겨우 입을 열었다. 순애야. 그녀는 조용히 물뿌리개를 내려놓고 말했다. 많이 늦었네요. 그는 고개를 숙였다. 그래도 돌아왔소. 순애의 입가에 미세한 떨림이 스쳤다. 그녀는 돌아서서 문을 열었다. 이제 들어오세요. 당신 자리 아직 그대로 있어요. 그 말에 기찬의 눈가가 젖었다. 집 안으로 들어서자 낡은 벽지와 오래된 시계 소리가 그를 맞이했다. 마치 멈춰있던 시간이 조용히 다시 흐르기 시작하는 것처럼. 저녁 식탁 위에는 고등어 조림이 올려져 있었다. 순애가 직접 만든 음식이었지만 아무도 젓가락을 들지 않았다. 기찬은 말없이 자리에 앉았다. 시계 초침 소리만 귓가에 맴돌았다. 첫째는 숟가락을 쥔 채 고개를 숙였다. 이제 와서 뭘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 목소리는 차가웠고 그 말은 칼처럼 공기를 갈랐다. 둘째는 그 옆에서 입술을 깨물었다. 막내 진우만이 조용히 아버지를 바라봤다. 기찬은 밥 한 숟가락을 들다가 결국 내려놓았다. 할 말은 많지만 다 늦었지. 그는 품속에서 낡은 수첩과 통장 하나를 꺼냈다. 이건 내 몫이 아니요. 당신들 세월의 값이요. 순애는 그 통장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손을 내밀었다. 이걸로 마음이 편해지겠어요? 기찬은 고개를 저었다. 편해지진 않소. 다만 조금은 덜 미안해지고 싶을 뿐이요. 통장에는 수십 년간 기찬이 피땀으로 투자하여 증식한 40억 원이 들어 있었다. 순애의 눈가에 조용한 물기가 번졌다. 그녀는 한참을 바라보다 말했다. 당신이 없어도 우린 살아냈어요. 그 말에 기찬의 어깨가 조금 떨렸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야 돌아올 수 있었소. 진우가 그때야 숟가락을 들었다. 오늘은 그냥 밥부터 드세요, 아버지. 그의 목소리엔 묘한 따뜻함이 섞여 있었다. 순애는 아무 말 없이 국을 퍼주었다. 그제야 밥 냄새가 집 안을 채웠다. 아주 오랜만에 가족이 한상에 앉아 있었다. 며칠째 비가 잦았다. 골목길엔 장화를 신고 다니는 아이들 웃음소리가 멀리서 들렸다. 하지만 기찬에게는 그 웃음이 낯설었다. 그가 걸을 때마다 마을 사람들의 시선이 따라붙었다. 이제 와서 무슨 낯으로. 그래도 저 사람 돈은 좀 모았다더라. 속삭임이 바람을 타고 귓가에 닿았다.
기찬은 그 말을 듣지 못한 척 지나쳤다. 그러나 밤이면 베개에 얼굴을 묻고 귓가에서 그 말들이 자꾸 다시 울렸다. 순애는 그런 그를 지켜보다 늦은 밤 조용히 말했다. 당신 너무 힘들죠. 기찬은 한참 침묵하다가 입을 열었다. 그땐 내가 너무 작았소. 그 집안, 그 시선, 그 말들이 무서웠어. 그래서 당신을 버리고 도망쳤지. 목소리가 떨렸다. 순애는 고개를 숙였다가 그의 손등을 감쌌다. 도망친 게 아니라 아직 살아 있었던 거예요. 기찬은 눈을 감았다. 당신 참 강했구려. 누군가 버텨야 했으니까요. 그녀의 말에 기찬의 어깨가 무너졌다. 잠시 두 사람의 손등 위로 빗방울이 떨어졌다. 새벽녘 비가 그쳤다. 창문 틈 사이로 감나무 잎 사이에 햇살이 스며들었다. 기찬은 그 빛을 한참 바라보다가 중얼거렸다. 이제 좀 덜 무겁소. 순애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괜찮아요. 이게 바로 우리 세월의 값이죠. 하얀 병실 창문으로 늦은 오후의 햇살이 비스듬히 들어왔다. 기찬은 산소줄을 코에 단 채 조용히 누워 있었다. 기계음이 일정한 박자로 울렸다. 숨을 쉴 때마다 가슴이 천천히 들썩였다. 문이 열리고 막내 진우가 들어왔다. 손에는 따뜻한 보리차 한 병이 들려 있었다. 아버지, 오늘은 좀 괜찮으세요? 기찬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이렇게 숨 쉬는 것도 고맙구나. 진우는 의자에 앉아 잠시 침묵했다. 어머니 내일 오시기로 했어요. 아버지 좋아하던 감나무 이파리 몇 개 따오셨대요. 기찬의 눈이 반짝였다. 그래, 그 나무 아직도 서 있나? 네, 여전히 그 자리에요. 마치 아버지를 기다린 것처럼요. 기찬은 미약한 숨을 내쉬며 웃었다. 진우야, 아버진 이제야 사람 된 것 같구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누군가에게 미안하단 말을 하고 누군가에게 고맙단 말을 남기고 그게 사람 사는 거 아니겠냐. 그는 진우의 손을 천천히 잡았다. 내 어머니 참 오래 버텼지. 내가 가면 그 사람 꼭 웃게 해주라. 진우는 울음을 삼키며 고개를 끄덕였다. 기찬의 눈꺼풀이 서서히 내려앉았다. 이제 집에 가야겠구나. 창밖에서 감잎 하나가 떨어졌다. 바람이 살짝 커튼을 흔들었다. 순애는 병실 문 앞에서 조용히 그 장면을 보고 있었다. 손에 감잎 두 장이 쥐어져 있었다. 그녀는 속삭였다. 그래요, 이제 그만 집으로 오세요. 장례가 끝난 마을엔 바람만 남았다. 하얀 국화 냄새가 아직 마루 끝에 머물러 있었다. 순애는 혼자 거실에 앉아 작은 상자 하나를 꺼냈다. 그 안엔 낡은 수첩, 흙 묻은 연필 그리고 오래된 안경 한 쌍이 있었다. 그녀는 조심스레 수첩을 펼쳤다. 누렇게 바랜 페이지마다 짧은 글씨가 빼곡했다. 오늘도 버텼다. 순애야, 미안하다. 그리고 마지막 장에는 단 한 줄이 적혀 있었다.
돌아가야 할 집이 있다는 건 살아있다는 뜻이었소. 순애의 손끝이 떨렸다. 그녀는 수첩을 가슴에 꼭 끌어안았다. 눈물은 흘렀지만 그 얼굴엔 이상하리만큼 평온한 미소가 번졌다. 그 순간 창문 사이로 바람이 스쳤다. 감나무 잎이 살짝 흔들리며 햇살이 방 안으로 흘러들었다. 진우가 마당에서 감나무 가지를 다듬으며 말했다. 이제 진짜 봄이네요, 어머니. 순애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봄이네. 길었던 겨울이 이제 끝났구나. 그녀는 감나무 아래로 나와 두 손을 모았다. 여보, 이제 편히 쉬어요. 그 말이 바람에 실려 하늘로 올랐다. 그리고 아주 조용히 그들의 사라진 세월이 햇살 속에서 다시 피어났다.